안녕하세요. 전 여러분을 모두 다 사랑합니다. 전 그리고 체리고요. 오늘은 왜 제가 한복 입고 왔냐고요? 왜냐면 오늘은 추석입니다. 그리고 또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. 다 세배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세배하기가 좀 부끄러워요. 제가 여자 세배법 두 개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다리를 이렇게 끌고 그다음에 손을 바닥에 붙이고 세배. 아, 맞다. 이쪽 손이 위에 가게 세배. 다시 한 번 더 인사. 두 번째 방법. 이쪽 발이 이렇게 대고요. 그다음에 양손을 이렇게. 그다음에 고개를 숙여요. 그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인사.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 남자의 세배법은 제가 한 개밖에 몰라요. 이렇게 무릎을 꿇고 여자처럼 이쪽 손이 아니고 이쪽 손 이렇게 세배를 하는 거예요. 남자는 이마에 붙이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여자는 이렇게 했잖아요. 남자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잘 알겠죠? 안녕! 뿅뿅!